전공이 궁금합니다.
사학과고
농업 전공하고 있어요.
신소재공학, 기계공학부,
영어영문학과,
정치외교학과,
경영학과 2, 3학번.
희망 초봉이 어떻게 될까요?
7, 8천 정도.
200을 줘도 입사를 한다. 학년과 전공이 궁금합니다.
1학년 경영학과.
희망 초봉이 있을까요?
2, 300?
희망 기업이 있을까요?
금융공기업 생각하고 있어요.
사학과고 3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사학과 2학년.
혹시 희망 연봉이 있으실까요?
초봉은 4천?
2,400 정도.
최저시급을 받고 일을 해도 괜찮다는 생각이신 건가요?
네.
선배님 4천이라고 <laughs> 말씀하신 이유는 뭘까요?
저는 돈 많이 벌고 싶어서요. <laughs>
가장 원하시는 기업이 있다면 어떤 기업일까요?
어르신들께서 제가 어디 갔다 하면 아, 거기라고 하시는 그런 기업들.
네. 네임밸류가 좀 있는 기업들.
네.
기계공학부 1학년입니다.
희망 초봉이 있다면 어느 기업을 희망하세요?
300 정도. 반도체 쪽.
선배님들 보시면 어떤 기업에 보통 입사를 하세요?
배터리 쪽에 많이 가는 것 같아요.
3학년이고 영어영문학과예요.
취업하시게 된다면 이 정도 돈은 받고 싶다 있을까요?
욕심으로는 300 이상 아닐까요?
그럼 어떤 기업에 들어가고 싶으세요?
사실 해외 취업 생각하고 있는데 아마 유통 이런 쪽으로 무역 쪽 가고 싶어졌어요.
이제 졸업하신 선배님들도 많을 텐데 보통 어떤 기업에 취업을 하세요?
복수 전공 많이 해서.
경영학과 복수 전공해서.
네네, 저도 복수 전공하거든요.
1학년이랑 농업 전공하고 있어요.
희망 초봉이 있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7, 8천은 벌고 있어요.
그 선배님들 보시면 그 정도 연봉을 수령하고 계시던 거예요? 아니면
있는 선배들도 있고 아닌 선배들도 있고.
어떤 진로로 나아가면 7, 8천을 버실 수 있을까요?
대기업.
생물과학과 1학년이요.
희망 초봉이 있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2, 300 정도?
선배님들이 잘 가는 기업이 있다면?
한국생명공학연구원.
3학년 정치외교학과. 네.
혹시 희망연봉 어떻게 될까요?
그냥 먹고 살 수 있을 정도, 월에 한 2, 300?
어떤 직업을 갖고 싶으세요?
공무원 할 것 같습니다.
5급, 9급 다양할 텐데.
7급 공무원 할 것 같습니다.
7급 공무원. 선배님들을 보면 어떤 진로로 나아가세요?
공무원 많이 하시는
공무원 많이 하세요.
생화학과 2학년.
염두하고 계신 기업이 있을까요?
대학원 준비하고
대학원. 희망 연봉이 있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5천?
경영학과 2, 3학번. 희망 연봉은 글쎄 한 3천 언더 정도?
희망 기업이 혹시 중소기업도?
네, 뭐 좀 비관적이라.
1학년 영어교.
동기 분들이시고 나중에 이제 취업 준비하시게 되면 중고등학교 교사.
중고등학교. 공무원이라서 저희는 초봉이 200 안 돼요.
고등학교 이제 취임을 하시게 되면 대전 내에서 일을 하시고 싶으세요? 아니면 다른 타 지역, 뭐 서울이나?
처음에는 다른 지역에서 일하다가 대전으로.
1학년 경영학부요.
희망 초봉이 있다면?
한 300.
혹시 선배님들 보시면 어떤 기업에 취업하시는 것 같아요?
공무원도 하시는 것 같고.
서울에서 취업하시고 싶으세요? 아니면 대전에서 머무르고 싶으세요?
서울로 가고 싶긴 한데 가능성이 거의 없지 않나.
네. 진짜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대전에서 학교 나왔으니까요.
21학번 생명 쪽.
희망 연봉이 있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박사과정을 거치고 연구원을 하게 된다면 7, 8천 정도.
박사까지 가신 이유가 뭘까요?
보통 이제 생명 쪽은 박사과정을 거쳐야 평균을 가는 경우가 많아서.
보통 어떤 기업에 가시나요?
삼성이나 아니면 제약회사 쪽.
화학과 2학년.
희망 초봉이 어떻게 될까요?
잘 모르겠어요.
그럼 월에 200 받아도 괜찮으실까요?
더 받고 싶어요. <laughs> 300.
300이면 충분하다. 어떤 기업들 가고 싶으세요?
LG화학이나 아모레나.
그럼 선배님들 어디에 취업을 보통 많이 하세요?
보통 제약회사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제약회사요?
3학년이고 영어 영문학과.
희망 초봉이 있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평균적으로 요즘 한 3천 정도라고 알고 있는데 그 이상은 받고 싶어요.
아, 3천 이상이면 충분히 들어갈 용의가 있다. 아닌 것 같은데 4천인 것 같은데. <laughs> 중소기업이라도 들어갈 마음은 또 있으실까요?
그래도 아직은 처음이니까 노력해가지고 좀 더 높은 데 들어가고 싶어요.
대전에서의 취업, 서울에서의 취업 어떤 걸 더 선호하실까요?
서울에서 취업하는 게 아무래도 한 군데에서 일할 거는 아니니까 다양한 기회가 있는 그쪽으로 가고 싶어요.
이직이 좀 용이한 곳이 아무래도 서울일 거니까.
네.
4학년 신소재 공학. 취준은 이제 시작을. 네.
희망 초봉을 좀 여쭙고 있어요.
300 정도.
세후로?
아, 세우면 한 250 정도.
250 정도. 서울로의 취업을 희망하실까요? 아니면 대전에서 머물고 싶으실까요?
저는 서울을 희망합니다. 대전도 괜찮아요.
<laughs>
대전보다 더 시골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선배님들 보통 이런 기업에 취업하더라.
잘 가시는 분들은 삼성이나 SK, LG 화학 이런 데 가시고, 못 가시는 분들은 그냥 중소기업을 가거나.
2학년 경영학부요.
희망 초봉이 있다면?
200 이상.
200을 줘도 입사를 한다. 선배님들 보고 있으면 어떤 기업에 보통 취업을 하세요?
금융권이나 공기업 쪽으로 많이 희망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본인이 희망하는 기업이 있다면?
금융 쪽 희망하긴 하는데 된다면 너무 좋고.
지금 어디 가고 계셨어요?
축제 준비해야 돼서 동아리.
축제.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